네, 오늘 딥테크는 퀴즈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더밀크 구독자분들이라면 저희가 이제 전 세계 최대 아이티 가전 박람회인 씨이에스의 진심인 거 아시죠? 네, 올해 저도 이 씨이에스에 가가지고 정말 신박한 아이템들 많이 보고 왔는데요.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올해 제가 씨이에스에서 봤던 자동차 중에 가장 큰 자동차는 무엇이었을까요? 바퀴 하나가 제 팔을 뻗은 것보다 더 컸어요. 바로 농업계의 테슬라, 농슬라로 불리는 존 디어의 자율주행 트랙터입니다. 오늘 주제는 전 세계 일 위 농기계 기업 존 디어입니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최근 열린 이 존 디어 클래식 때문에도 더 익숙하실 텐데요. 존 디어는 천팔백삼십칠 년 설립된 디어 앤 컴퍼니의 상표명이에요. 백팔십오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아주 전통 있는 기업인데요. 여러분, <laughs> 천팔백삼십칠 년 상상이나 되시나요? 천구백삼십칠 년 아니에요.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 중에 이십사 대 왕 헌종의 즉위 연도가 천팔백삼십사 년이었으니까 그 즈음 언저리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농기계 업체라고 하면 뭔가 이미지가 알찬 중소기업 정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존 디어는 시가총액이 팔백팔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십육조 원이 넘습니다. 코스피 기업 중에 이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시가총액이 백조 원을 넘는 기업이 없거든요. 물론 이제 코스피와 미국 주식시장은 엄청 차이가 나니까 일률적으로 비교하기는 좀 무리가 있지만 어쨌든 존 디어는 큰 기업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런 존 디어가 씨이에스 이공이삼의 기조 연설자로 사상 처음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니, 최첨단 아이티 경연장에서 웬 농기계 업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또 그게 아니에요. 인류가 처한 이 심각한 식량 위기로부터 우리를 구해준 희망적인 기업이 될 거다. 이런 일종의 위기의식이 반영된 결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려면 우리가 식량 위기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 이해를 좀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아무리 식량 위기 뉴스를 봐도 사실 맨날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느라고 막 날파리 꼬여가지고 막 우리가 음식물이 모자라서 못 먹는 지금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와닿지 않았는데 이게 열심히 찾아보니까 식량 위기가 맞습니다. 지금 미국은요, 가뭄 때문에 농작물이 다 말라 죽고 있고요. 또 전쟁이 있잖아요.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 밀 소비량의 사분의 일을 생산하고 있는 나라인데 러시아의 침략 시기가 딱 밀 파종 시기였어요. 올해 밀 농사 다 망쳤죠. 게다가 밀 수출 일 위 국가는 바로 러시아예요. 러시아는 밀 수출을 안 하고 우크라이나는 못하니까 전 세계 밀 가격이 쭉 올라가겠죠. 실제로 곡물 가격이 폭등해서 지난 오월 전 세계 곡물 가격 지수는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게다가 이상 기후도 진짜 심각해요. 여러분, 스리라차 소스 알죠? 이 스리라차 소스가 이상 기후 때문에 원재료인 이 칠리 페퍼 생산이 안 돼가지고 올해 구월까지 생산이 중단됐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전 스리라차 소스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서 지금 식량 안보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모든 것에 앞서서 전 세계 인구는 우상향 중입니다. 현재 칠십팔억 명의 인구가 이천오십 년이 되면 백억 명으로 오십 퍼센트가 증가할 거라는 전망이 있고요. 이 얘기는 뭐냐? 식량 수요가 느는데 공급이 줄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높아지고 굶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폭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당장의 식량 자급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대로 굉장히 낮은 우리나라 같은 나라들은 무방비로 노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량 위기가 우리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는 맞아요. 여러분, 빌 게이츠가 세계 일 위의 부자 타이틀은 내줬지만 여전히 일 위를 고수한 타이틀이 있어요. 그게 바로 미국에서 가장 농지를 많이 보유한 농지 갑부라는 겁니다. 그렇게 <laughs> 땅을 사세요. 지금 빌 게이츠가 보유한 농지 면적이 서울 면적의 두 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몰라요. 밝혀진 바가 없지만 이제 아무래도 앞으로 이 인류가 처할 식량의 위기를 직감한 게 아닌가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이런 식량 위기를 해결해 줄 거는 기술밖에 없다는 거죠. 한정된 자원으로 농작물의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요만한 땅에서 요만큼 이제 생산을 했으면 이제는 같은 땅과 자원으로 이만큼을 생산하면 어느 정도 이 식량 위기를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지점에서 존 디어의 기술혁명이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존 디어가 내년 씨이에스의 기조 연설자로 선정된 이유 좀 이해가 되시죠? 존 디어는 먼저 올해 말 완전 자율주행 트랙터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트랙터라는 게 바퀴 달린 쟁기잖아요. 근데 조종하는 사람이 없어도 경로만 잘 설정을 해주면 사방에 달린 카메라가 위치를 파악해서 운전을 하면서 토양을 가꿔주고 일정한 간격으로 농작물을 심어주는 겁니다. 농사 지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밭이 네모 반듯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과연 이걸 자율주행으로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의심이 들 수 있어요. 근데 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트랙터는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를 이용한 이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시켜서 수년간 미국 농장으로부터 이제 선별한 오천만 개 이상의 이미지를 학습했어요. 그래서 매우 매우 정확하게, 사람보다 더 정확하게 밭을 경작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기술이죠. 농부들도 이제 더 이상 허리를 굽혀서 밭을 갈지 않아도 되고 또 트랙터를 직접 운전할 필요도 없어지는 거죠. 말 그대로 이 스마트폰 하나로 땅 경작하고 이제 트랙터를 운행하는 게 다 가능해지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게 이론적으로만 따지면 농업도 재택근무가 가능하다는 거죠. 존 디어 사이트 가보면 이제 농부분을 인터뷰한 영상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자기가 한평생 농사를 지었지만 이런 기술이 나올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다. 이건 정말 my life changer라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It's, uh, it's gonna be a life changer for me.
자율주행 트랙터는 에이아이 프로세서와 머신러닝, 또 지피유와 지피에스 기술을 모두 농업에 접목시킨 종합 예술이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 자율주행 기술만 놓고 보면 테슬라보다 존 디어한테 더 유리한 판입니다. 왜냐? 자율주행차는 사람 봐야 되죠. 교통신호 봐야 되죠. 표지판 봐야 되죠. 수십 가지 이 고려해야 될 변수들이 있어요. 게다가 사고 한번 나면은 바로 인명피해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조심조심 보수적으로 뭔가 허가도 내주고 하는데 이 자율주행 트랙터는 좀 다릅니다. 왜냐? 하늘과 땅, 농작물만 구분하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교통법규 없고요. 부딪힐 일 없고요. 주구장창 그냥 갈고 뿌리고 다지고 갈고 뿌리고 다지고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뭔가 장애물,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났다. 그럼 그냥 멈춰요. 근데 그냥 멈춰도 되는 거예요. 자율주행차가 멈추면 뒤에서 받고 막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멈춰도 괜찮다는 거죠. 이러한 특성 덕분에 자율주행차보다 더 빨리 실생활에 접목될 거다. 이런 분석이 아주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게 존 디어도 지금 이게 자기들한테 유리한 판인 걸 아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로보틱스와 머신러닝 분야에 최근 몇 년간 엄청나게 투자금을 때려 붓고 있거든요. 최근 오 년 동안 에이아이 팀이 오십 명에서 사백 명으로 여덟 배가 늘어난 걸 보면 잘 이해가 되시겠죠. 현재 자율주행 트랙터뿐만이 아니고 일곱 개 에이아이 기반의 제품을 개발 중입니다. 재밌는 게 또 하나 있어요. 이 씨엔 스프레이 얼티메이트라는 이 자율주행 제초제인데요. 이게 무식하게 그냥 제초제를 주르르 뿌리는 게 아니고요. 양쪽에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 한쪽 날개에 서른여섯 개의 카메라가 주르르 달려있어요. 이 카메라들이 다니면서 땅을 쫙 스캔을 해요. 제초제 를 뿌려야 할 구역, 그러니까 잡초만 골라서 제초제를 뿌려주는 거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런 기술이 바로 존 디어가 농슬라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사실 자율주행 기술로만 따지자면은 테슬라보다 농슬라가 더 한 수 위라는 분석도 있어요. 저희 더밀크닷컴에 가시면 이 존 디어와 관련된 자세한 분석 기사가 아주 많이 있거든요. 게다가 주가를 전망해주는 리포트까지 있으니까 꼭 가셔서 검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존 디어는 이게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기업 이미지를 rebranding 하려는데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제 소비자들은 더 이상 단순히 싸고 질 좋은 제품이면은 기업으로서 할 일을 다 했다 이렇게 보지 않아요. 이제 기업의 철학과 스토리에 더 반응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는데요. 그 트렌드에 맞춰서 존 디어도 소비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헐리우드 배우 애슈튼 커처가 최근에 존 디어 모자를 쓰고 나와가지고 이제 Z세대 핫템으로 떠오르기도 했고요. 또 키즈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 세대에 맞게 열심히 밭을 갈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꼭꼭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다양한 피드백도 언제나 환영이니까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Deep Tech 끝!